껍데기는 가라. 가라의 체크. 뭐죠?
명.
명령이죠. 명령. 그러면 껍데기는 가라고 했네요. 껍데기는 가라고 했어요. 그러면 껍데기는 긍정일까요? 부정일까요?
부정.
부정에 대한 이야기겠죠. 4월도 알맹이만 남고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라는 행위 어떻게 됐어요? 그대로 반복돼 있죠. 시행의 반복 이라고 적어주세요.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근데 4월 알맹이만 남으라 그랬죠? 그럼 알맹이는 긍정일까요? 부정일까요?
긍정.
긍정이겠죠. 자, 4월은 이제 여기서 말하는 신동엽은 이제 네, 4.19 혁명 그때 당시에 그 민주화운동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4.19.
껍데기는 가라. 동학년. 동학년은 너네 전봉준 아니야?
네.
전부.
전봉준.
네, 그 녹두.
녹도장군. 나중에 머리만 남았죠? 그래서 그 전봉준에 대한 이야기. 곰나루에 그 아우성만 살고 그들의 외침만 살아있고 껍데기는 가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1년과 2연을 보세요. 1년과 2연. 어때요? 구조가 똑같죠? 그래서 뭐가 쓰였다? 문장 구조의 반복도 쓰였다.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예. 그리하여 다시 껍데기는 달아 가라. 이곳에선 이곳에 체크. 여기서의 이곳은 우리나라 땅을 이야기합니다. 국토를 이야기해요. 두 가슴과 그곳까지 내놓은, 여기서 말하는 이 두 가슴과 그곳은 나체에 대한 이야기예요. 옷 활딱 벗고 있는 거. 아사달과 아사녀가, 아사달 아사녀는 뭐죠?
견우와 징.
어? 아사달과 아사녀가 견우와 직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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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그 신라 뭐냐?
네, 여기 그치 그치 그치.
신라 석가탑 만든
그런 사람이 있었네.
나중에
기아이가 죽은.
경주 가면은 이제 나중에 나와요. 그리고 이제 고전 소설 중에서 무영탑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림자가 없는 탑에 대한, 현대 소설 중에서 그림자가 없는 탑에 대한 이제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그냥 경주를 두 번 갔는데.
진짜 그림자가 없어요?
예?
진짜 그림자가 없어요.
아니요, 이제 거기서 이제 그 그림자가 없는 탑이라는 것은 아사녀가 이제 물에 빠져 죽을 당시에 대한 이야기 이렇게 보면 돼요.
여튼 아사달과 아사녀가 근데 어때? 두 가슴과 그곳을 내놨다 했으니까 아까 옷을 입었다 안 입었다? 안 입었다. 그럼 옷을 안 입으면 얘네 변태야? 아니, 순수성을 이야기하는 거죠. 순수함, 순수성. 중립의 초례청 앞에서 부끄러움을 빛내며 맞절할지니. 맞절을 한대. 중립의 초례청이래. 초례청이 뭐래? 혼인예식을 치르는 곳이래. 그러면 맞절한다의 의미는 뭐가 되는 거죠? 둘이 하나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나의 가정으로 묶이는 것이니까. 이해됐나요? 그래서 맞절한다의 합일이라고 써주세요. 하나가 되는 겁니다. 껍데기는 가라. 한라에서 백두까지의 체크. 한라산은 어디 있어요?
한라산은 우리나라 제주도.
어디요? 네, 맞아요.
끝.
백두산은 어디 있어요?
북한의 끝.
가장
그쵸? 쓰세요. 북한. 백두산 북한. 물론 이제 중국이랑 겹쳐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 한라에서 백두까지라는 표현을 썼다. 그럼 뭐지?
우리나라 그 영토
그치, 영토 전체를 이야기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이 작은 걸로 큰 거를 비유하는 방법이 뭐죠? 작은 것들을 큰 거를 대표하는 작은 것들로 비유를 했다. 거기 써볼까요? 대유법. <clears throat> 대유법의 뜻은 뭐예요? 대표적인 것으로 비유하는 방법입니다. 방금 이것처럼. 이해돼요? 제주도 남쪽을 대표하는 한라산, 북쪽의 끝을 대표하는 백두산, 이걸 대표적으로 표현해서 큰 하나의 조국을 의미하게 되었다라고 보면 대유법이 되는 거죠. 이해돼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뭐 프랑스 문학이나 아니면은 유럽 문학 같은 거 보면 약간 그런 것도 있잖아요. 펜은 칼보다 강하다. 문화혁명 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펜은 칼보다 강하다라고 했으니까 거기서의 펜은 글의 힘을 이야기하는 거, 칼은 무력의 힘에 대한 이야기. 이해되나요? 이런 것들이 다 대유법이다. 향그러운, 향그럽다에 대한 이야기는 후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후각. 흑가슴만 남고 라고 되어 있죠. 흑가슴에, 그럼 흑가슴은 좋은 거 나쁜 거?
나쁜.
흑가슴이 나무라는데요, 사장님. 흑가슴 나무래요. 좋은 거죠.
좋은 거.
그 모든 쇠붙이는 가라. 모든 쇠붙이의 체크. 이건 좋은 거 나쁜 거? 나쁜 거.
나쁜 거.
자, 그럼 생각해 보세요. 내용에서 4.19 혁명 나왔죠.
그러면 쇠붙이는 껍데기도 꺼지고 쇠붙이도 꺼져라라고 했으니까 4.19 혁명일 때는 민주화운동이었죠.
네.
그거랑 반대되는 쇠붙이는 뭘 의미하겠어요?
총, 칼.
그쵸? 총칼을 의미하겠죠. 동학년 곰나루, 이것도 동학운동에 대한 이야기죠. 뭐예요? 총칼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리고 북한과 남한이 합의를 하고 한라에서 백두까지 전체 한반도가 하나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했으니까 이건 또 뭐야? 남북 간의 대립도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지. 이해돼요? 그래서 여기서의 모든 쇠붙이는 모든의 체크를 좀 더 해볼까? 거기서의 모든은 뭐예요? 시적 허용, 그쵸? 시적 허용이죠? 우리가 다 쓰지 않는 말이죠. 이건 뭐 하고 있어? 강조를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야 돼. 그러면 이 조국에서 뭐가 다 없어졌으면 좋겠다? 모든 쇠붙이가 다 사라졌으면 좋겠다라고 했으니까 모든 폭력적 억압, 무력 이런 것들은 싹 다 사라졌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해됐나요? 1번부터 보겠습니다. 위시의 표현상의 특징으로 적절한 것을 말을 건네는 방식이다. 청자 있어요? 없죠? 유사한 통사 구조를 반복했다. 아까 문장 구조 비슷하다고 이야기를 했죠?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서리적 표현 궁금한 뭐 물어본 거 있었어? 없었지? 음성 상징어, 의성어, 의태어 있나요? 없었어요. 색채어, 색깔에 대한 이야기 있어요? 없어요. 2번 보겠습니다. 기역에서 미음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기역에는 단호한 어조 꺼져 라고 했으니까 맞는 말이죠. 니은 아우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청각 맞죠? 디귿은 화자의 의지를 재차 강조한다. 그리하여 다시 껍데기는 가라라고 했으니까 강조하는 거죠. 맞는 말이죠. 4번 볼까요? 공간적 의미가 시간적 의미로 전환되고 있다. 맞나요? 공간이 공간에 대한 이야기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5번 시적 허용을 사용하여 의미를 강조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맞는 말이죠. 3번 보겠습니다. 보기를 참고하여 위시를 감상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신동엽 시인은 인간 생명의 원초적 본질인 대지에서 우리 민족 공동체가 함께 살기를 소망했다. 거기에 체크. 함께 살기를 소망. 그러니까 뭐래? 중립의 초례청에서 맞절을 하니까 남과 북이 화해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흑가슴만 남고 한라에서 백두까지 흑가슴만 남고 모든 쇠붙이는 가라라고 했으니까 공존에 대한 이야기. 하지만 당시는 외세의 개입으로 인한 사회 모순과 부조리가 가득했고, 사회 모순, 부조리 체크. 그래서 이게 뭐 4.19 혁명? 남과 북은 이념 대립의 체크. 그래서 중립의 초례청에 대한 이야기. 시인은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외세와 봉건에 저항했던 동학혁명이나 4월 혁명과 같은 정신이 필요하다.
1번 껍데기는 현실의 문제를 유발하는 외세와 그 추종 세력을 의미하는 것으로 볼 수 있겠다. 너무 맞는 말이지. 꺼지라고 했으니까. 중립의 초례청은 우리 민족이 당면한 모순과 부조리가 담겨 있는 건가요? 아니요. 거기서 뭐 하고 있어? 혼인하고 함께해서 하나가 될 거예요 라고 했으니까 이걸 극복하는 모습에 대한 이야기가 돼야겠죠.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맞절할지니는 화합하기를 소망. 아까 말했죠. 합일. 흑가슴은 우리 민족이 추구해야 할 인간 생명의 원초적 본질이다 라고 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모두 함께 살아가는 것 맞는 말. 쇠붙이는 부정적 대상 맞는 말이 되는 거죠. 이해됐나요? 네.